안녕하세요. 꽃빛 다육입니다. 오늘도 저희 꽃빛 채널을 방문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라는 것은
마늘 다자, 고기 육자를 써서 잎이나 줄기에 물을 많이 가지고 있는 식물을 다육식물이라고 합니다.
잎이나 줄기에.
그래서 꼭 우리가 알고 있는 다육식물이 전부가 아니라 관엽식물 중에서도 잎이나 줄기에 물을 많이 가지고 있는 식물이라면 그것 또한 다육식물에 들어가고요. 또 다육이가 선인장 식물에 들어간다라고 말씀들 하시는데요. 선인장이 다육식물에 들어오는 겁니다. 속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육식물의 범위가 굉장히 넓은 거죠. 자, 이 아이는 지금 선인장을 모둠 심기를 한 겁니다. 선인장이 조금 더 꽃이 피는 시기가 조금씩 다르고 색감이 조금 다른 아이들끼리 해서 이렇게 모둠 심기를 한 건데요. 이 아이들은 다리판인데요. 제일 먼저 꽃을 피웁니다. 봄이 시작할 무렵에 꽃을 피우기 시작하는 다리판 선인장인데요. 이 다리판 선인장이 먼저 꽃을 피운 다음에 이제 차근차근 다른 아이들이 꽃을 피우죠. 예, 그런 특성을 살려서 선인장 모둠 심기를 하면 좋고요. 그리고 모둠 심기, 선인장을 이렇게 모둠 심기 하는 것이 어렵다 생각하시는데요. 그 아이들의 가시라든지 색감, 그리고 꽃이 피는 시기 이런 것들을 잘 고려해서 심다 보면 굉장히 멋스러운 게 또 선인장 모둠 심기입니다. 그리고 선인장을 심을 때 가시가 무서워서 못 심겠다 하시는데 이 가시에 찔리지 않는 방법도 있습니다. 나중에 그 팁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다육식물 모둠 심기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자, 이 아이들은 코노피툼이나 립톱스 이런 매샘 종류 이런 아이들을 모둠 심기 한 겁니다. 자, 이렇게 브루게리도 보이고요. 브루게리, 마호가니, 레드 마호가니도 보이고 프리드리치에도 있고 로울피라든지 자제오, 미누스쿨룸, 위트버젠스 픽시포르미, 또 바커스, 루비, 뭐 이렇게 블루 빌로붐, 또 폴레반시, 이렇게 롱금이라든지 이런 아이들을 지금 전체적으로 모둠 심기를 했습니다. 마치 사막에 있는 다육이 밭에 온 느낌이죠. 그쵸? 네, 이렇게 중간중간에 제주석도, 화산석도 이렇게 중간중간 넣기도 하고, 또 맨들맨들한 차돌 느낌의 아이들도 이렇게 넣어보았습니다. 이렇게 코노피툼이나 또 리톱스 이 색감별로 잘 그 특성을 살려가지고 매칭을 시켜도 참 멋스러운 작품이 됩니다. 자, 이것은 지금 창 종류들을 모둠 심기 한 겁니다. 각자 지금 각각의 몸입니다. 이 아이들은 지금 삼두군생인데요. 삼두군생인데 지금 이 모둠 심기에 들어간 거죠. 자, 가운데에 빨간색 지금 포인트를 잡고, 그리고 초록빛 나는 아이들을 양옆으로 해보고요.
빨간색 아이로.
이 아이도 지금 자연군생 삼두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가다 보면, 네, 노란필, 오렌지 필이 나는 먼디가 있죠. 네, 오렌지 먼디, 오렌지 디에고, 오렌지 디에고, 예, 오렌지와 노란색 필이 나는 아주 색감 너무 예뻐요. 오렌지 디에고입니다. 오렌지 디에고. 저희들의 실생이기 때문에 다른 데에서는 어떻게 부를지는 모르지만 저희는 오렌지 디에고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자, 이쪽은 자, 먼디도 있고요. 레드먼드죠. 네. 그리고 디에고 선셋이랑 이렇게 해서 모둠 심기를 해보았습니다. 지금 이제 큰 아이들만 이렇게 중점적으로 해서 포인트를 잡고 이렇게 심어봤는데요.
이 빈 공간을.
이제 작은 창 종류로 쏙쏙 속박이처럼 이렇게 여기도 꽂고 여기도 꽂고 이렇게 심어주면 여기가 한가득 꽃바구니가 되는 거죠. 네, 여기도 여기도 심고 이 빈자리를 작은 창 종류로 모둠 심기를 하면 훨씬 더 풍성한.
그런데 이제
고민하시는 게 뭐냐면 이렇게 가득 채워 놓으면 이 아이들이 컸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말씀하시는데요. 물론 이 아이들이 계속 자라다 보면요, 여기서 지금 이 빨간, 네, 아이가 지금 아메스트로예요. 아메스트로인데 지금 자구를 내고 있습니다. 예, 새코가 나오고 있죠. 이 아이가 이렇게 길어져 나오겠죠. 그러면 이 아이 어떡하냐, 뿌리도 내릴 수 없는데, 네, 그런 것은 걱정할 일이 아니죠. 왜냐하면 커팅해서 이 아이는 또 다른 데에다가 심어주면 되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이 아이들의 모습이 흐트러지지 않을 만큼 유지를 시켜주시면 되는 겁니다.
네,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가득 가득 찰 수 있도록 이렇게 심어주면 정말 이렇게 창을 가지가지 색감을 보고 이렇게 매칭을 시켜서 모둠 심기를 하면 정말 예뻐요.
예쁠 겁니다.
네, 아주 멋스럽죠? 지금 이 화분이요, 한 60cm 되는 화분인 것 같아요. 화분이 몇 cm인지 한번 볼까요? 자, 이 화분이 몇 cm인지 보겠습니다. 자, 보니까 30에 30, 30에 50cm. 네, 이 화분은요, 50cm 화분입니다. 50cm 화분에 지금 아이들이 이렇게 듬뿍 들어가 있죠. 이 아이들을 지금 금액으로 환산한다면 몇십만 원어치가 되겠죠. 이 아이 모습도 네, 보여드릴게요.
<laughs>
이렇게 정말 예쁘죠. 이렇게 창 모둠 심기도 한번 제가 도전해 보시라고 영상에 담아 봤습니다. 오늘 제가 모둠 심기 할 아이들은 여러 가지 종류로도 모둠 심기를 할 수 있겠지만, 네, 한 가지 종류로 모둠 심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생글생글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레티지아들입니다.
지금
이 레티지아를 합식을, 예, 모둠 심기로 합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할 아이들이 이제 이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은 플로리렌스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들을 모둠 심기를 할 텐데요. 제가 분 선택을 사각으로 이렇게 해봤습니다. 사각 시멘트 분으로 해봤습니다.
이제부터
한번 심어 볼까요? 자, 이렇게 다육이 모둠 심기를 하기 위해서 지금 사각 분인데요. 이 분은 네, 그 시멘트 분입니다. 시멘트 분이고요. 또 배수구멍도 있고요. 네, 이런 분입니다. 네, 이런 사각분을 지금 준비를 해봤습니다.
같은 이
플로리렌스 이 아이를 이렇게 심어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포트분에 흙을 털어내야죠. 지금 이 아이는 이제 저희 다른 농장에서 드린 아이인데요. 자, 이렇게 피트모스가 많이 들어있는 이런 배합토로 심겨져 있습니다. 피트모스가 아주 많이 들어있죠. 그런데 이 흙을 그대로 쓰면 안 되겠죠. 이 흙을 써버리면은 지금 여기에 있는 피트모스가 많이 들어있는 이 흙과 우리가 새롭게 만든 이 배합토하고 잘 환경이 맞지 않아요.
크리스마스를 다
다 제거를 해줘야지만이 뿌리 발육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 흙이 잘 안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입니다. 뿌리 부분에 피트모스를 다 제거를 했죠. 피트모스를 다 제거를 했습니다. 이것을 이제 이렇게 수형을 맞춰서 이렇게 둡니다. 이렇게 두고요. 그리고 여기에 맞는 아이를 또 하나 이렇게 털어서 또 맞춰줄 겁니다. 자연 군생입니다.
이 아이들은 다
자연 군생이고요. 지금 주고 여기 수형에 맞게 이렇게 놓아줍니다. 자, 어때요? 어때요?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이런 아이들을 이제 배합토를 넣어주겠죠? 배합토를 이렇게 구석구석 잘 들어갈 수 있도록 넣어줍니다. 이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배합토를 이렇게 심고 난 다음에 아이들의 이런 크기를 봐가지고 너무 쑥 들어간 아이는 좀 빼주고요.
넣어주고요.
예, 너무 좀 쑥 들어가 있는 아이는 조금 빼주고, 너무 나와 있는 애들은 집어넣어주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마사토로 하겠습니다. 마사토로 우리 다져주기 하면 되겠습니다. 핀셋으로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플로리렌스 완성입니다.
이렇게
플로리렌스 완성했습니다. 자, 그래서 받침이 있는 사각분에 심어보았습니다. 플로리렌스.
레티지아는
밖에서 노숙을 시키면 시킬수록 예뻐지는 아이가 바로 레티지아입니다. 실내에서 키우면 이렇게 초록색이 강하지만 밖에 노숙을 하면서 시킨 레티지아는 훨씬 더 빨간, 이 빨간 라인을 물을 들이면서 너무 화려한 색감을 내죠. 이 레티지아를 한번 합식을 할 텐데요. 자, 분 선정을 할 때 저는 좀 자연미가 있는 이런 주물럭 화분을 좀 가져와 봤습니다. 주물럭 화분을 이렇게 심어보면 어떨까, 좀 자연스럽지 않을까, 멋스러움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요. 이 주물럭 분을 가지고 왔는데요. 지금 이 색감하고 레티지아 색감이 이제 빨갛게 물이 들면 굉장히 예쁘겠죠?
굵은 마사를 좀 넣습니다. 굵은 마사를 넣고 배아토를 조금 넣습니다. 안녕하세요. 저요? 저 항상 있는데.
뭐 있어. 근데 우리가 막 가면서 꽃 이름도 안 적어갖고 간다고 막 난리였는데.
일요일 날이요? 일요일 날은 쉬는 날이고.
그때 신랑, 아니 일요일 아니었는데 신랑이 주말
언제였을까?
언제였어?
토요일 날이었을까요?
3월 1일이었을까?
그랬는갑다. 3월 1일. 3월 1일 날? 저 안 쉬었는데.
아니요, 늦게 나왔어요.
아, 목요일 날인가 보다.
네.
예. 이 아이를 중심으로 해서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흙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수형을 맞춰가지고요. 아주 풍성하게 이렇게.
네, 마사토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대로 샤워를 좀 시켜줘요. 자, 이렇게 완성해 보았습니다. 완성!